대전 스튜디오입니다. 이웃 간 무관심과 심화되는 개인주의로 복음 전파가 더욱 어려워졌죠. 상황과 환경을 넘어 개척 후 꾸준히 노방전도에 힘써온 교회가 있습니다. 시민을 축복하며 복음을 전하는 원주가곡교회 전도 현장, 손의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평일 오후 원주 기업도시에 위치한 원주가곡교회에서 이충만 목사와 원차영 사모가 차량에 각종 짐을 싣고 있습니다. 시민에게 찬양을 들려주며 복음을 전하기 위한 이른바 버스킹 전도에 나서기 위함입니다. 원주가곡교회는 재작년 교회 개척 후 지금까지 성도들과 함께 모여 도시를 위해 기도하고 전도의 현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이목을 끌진 않아도 교회가 꾸준히 전도를 이어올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한 영혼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도 현장 가운데 있는 그 자체가 개인에게는 큰 기쁨이 있고요. 실질적으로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나와서 또 사람들을 만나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또 물티슈를 함께 나눌 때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한 영혼이라도 있다라고 하면 그 일이 참 소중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날 인근 초등학교 하교 시간에 맞춰 시작한 전도는 지역의 다음 세대를 포함해 약 사백여 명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찬양 후 합심 기도를 통해 원주 기업도시를 축복했습니다. 특별히 원주 가곡교회는 온라인을 통해 찬양과 일상 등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하며 시대에 맞는 방법으로 지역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절기마다 지역 주민들을 직접 방문해 생필품 등의 선물을 전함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알리며 이웃에게 진정 필요한 교회가 되기 위한 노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또 좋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지만은도 이웃의 이 기업도시 안에 필요로 하는 교회, 또 교회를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 복음화를 위해 직접 나서 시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원주 가곡교회의 노력이 오늘도 원주 기업도시를 충만한 은혜로 채우고 있습니다. cts 뉴스 손희연입니다.